안녕하세요. 저는 동양대학교 합격한 박살 3기 손영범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학원을 못 와가지고 입시를 하면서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한 적이 없다 보니까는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연습실도 그래도 부족하지 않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다 잘 지도해 주셨고 애들끼리도 엄청 화목한 분위기에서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팁이라기보다는 좀 많이 후회되는 건데, 그냥 선생님 믿고 의심하지 않고 그냥 연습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전 안 그랬으니까 다른 애들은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제가 연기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가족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연기 선생님, 학원에 계신 무용 선생님, 보컬 선생님한테 이제 감사한 마음을 드리고 싶고, 이제 학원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이제 학원 친구들한테도 뭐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. 같이 했으니까 1년 동안은.